자, 월클입니다. 표는 같은 온도와 압력에서 기체 가나에 대한 자료이다. 가나는 각각 엑스와이투, 와이투, 엑스투와이 중 하나이고 원자량은 X가 더 크다고 했네요. 자, 부피가 오 브이, 팔 브이야. 자, 온도와 압력이 같다라고 했어. 아보가드로 형님이 뭐라 그러셨죠? 자, 같은 온도와 같은 압력에서 같은 부피에는 같은 분자수가 들어있다 라고 했으니까 분자수는 몰수랑 비례관계니까, 자, 몰수는 팔 브이가 크겠죠? 자, 부피는, 기체의 부피는 몰수로 봐도 됩니다. 몰수비로 봐도 돼요. 자, 단 온도와 압력이 같은 경우에요. 자, 가가 엑스와이투인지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<clears throat> 분자량은 엑스와이투와 엑스투와이 중에 X의 원자량이 더 크다라고 했으니까 X 많은 놈이 더 크겠죠. 가의 분자량은 몰수비니까 오분의 W 대, 자, 팔 브이분의 이 더블유예요. 그러면 오분의 일 대 사분의 일이니까 사 대 오죠. 이게 아니, 나라고 써줘야 되는데, 자, 그러면 사 대 오니까 뒤에 게 더 커요. 그럼 얘가 가가 될 거고요. 분자식이, 나의 분자식이 요놈이 되겠네요. 자, 월클입니다. 자, 중요한 겁니다. 일 그램, 일 그램 맨날 나오는 거야. 지겨워 죽겠어. 일 그램, 일 그램에 들어있는 X의 원자수비 일 그램 나오면, 자, 항상 분자량분의 질량이니까 일, 이걸로 바꾸라 했죠. 이게 뭐라고 된다 그랬어? 일 그램에 해당하는 몰수라고 했고, 자, 여기 곱하기 뭘 구해야 돼? X의 원자수니까 일 분자당 X의 원자수를 곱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사 대 오라고 했으니까 분자량비가 사분의, 가의 경우엔 사분의 일 곱하기 몇 개가 들었죠? X가 하나 들었죠? 일 대 오분의 일 곱하기 몇 개 들었죠? 두 개가 들었네요. 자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오 대 팔이 되겠네요. 틀렸죠? 오 대 사가 아니죠. 자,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고 저는 월클입니다.